안녕하세요. 저는 전남에서 활동하고 있는 청년예술가 이다름이라고 합니다. 판소리 다섯 바탕 중에 적벽가는 어려운 소리로 부르는 소리꾼도 많이 없을 뿐더러 이 곡을 공연화시키는 경우가 많이 적어요. 곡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새로운 <laughs> 음악으로 만들어내는 거를 꺼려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단조롭기도 하고 남자 소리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부르지 못하다 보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적벽가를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었습니다.
수시리 외쳐보라. 어디야 아이고 다리야 혼비정간 탄생어린 딸이라도 반가울지 어떻구나. 사당문 열어놓고 돈 봐요.
우선 판소리라는 것 자체가 옛날 말들이 많고 적벽가는 적벽대전을 배경으로 한 곡이다 보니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사 외에 영상이라던가 음악의 느낌 혹은 몸짓, 악기들이 구현하는 그런 분위기라든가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섞어서 서사를 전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공연을 만드는 게 가사를 직접적으로 변경을 해서 보여주는 것보다 관객들이 이해하기가 쉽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원곡의 가사를 바꾸기보다는 그 곡들이 가진 전체적인 느낌들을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서사를 끌어가자라고 결론을 지어서 연출을 하게 됐습니다.
고향을 바라본 적 방천 동구 부산 강극 화요 산곡이 방방하다.
앞으로의 계획은 지금 오늘 같이 공연한 분들과 다른 사업들도 신청을 하고 이걸 여기서 끝이지 않고 더 발전시켜서 조금 더 큰 공연장에서 더 나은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적벽 콘서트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 가져주시고 한 번쯤 홍보물을 보신다면 들러서 응원도 해주시고 한 곡이라도 듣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